나한테 막.
카르펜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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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투스! 카르펜터! 웬투스! 카디의 힘! 카디의 힘!
이 좋아!
카디의 힘! 카르펜터! 카르펜터! 카디의 힘! 카르펜터! 카디의 힘! 카디의 힘! 카르펜터! 카르펜터! 카디의 힘! 웬투스! 카르펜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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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투스! 카디의 힘! 웬투스! 카르펜터! 카르펜터! 카디의 힘!
카르펜터! 웬투스! 웬투스! 이소환! 이소환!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웬투스! 카르펜터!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카르펜터! 웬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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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펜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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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투스! 웬투스! 카드의 힘! 카르펜터! 카드의 힘! 웬투스! 카르펜터! 웬투스! 웬투스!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웬투스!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카르펜터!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카르펜터!
강림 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영혼을 낚아채주지.
얼려주지. 카르펜터! 카르펜터! 카드의 힘! 웬투스!
영혼을 낚아채주지.
강림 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웬투스! 카르펜터! 웬투스! 얼려주지. 카르펜터! 웬투스! 웬투스! 카르펜터!
강림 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카르펜터!
카디의 힘!
영혼을 낚아채주지.
얼려주지. 카르펜터! 카디의 힘! 웬투스! 웬투스! 카디의 힘!
영혼을 낚아채주지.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웬투스! 카르펜터! 카르펜터! 카디의 힘! 카르펜터!
영혼을 낚아채주지.
얼려주지. 카르펜터! 카르펜터! 카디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카르펜터! 카르펜터! 카르펜터!
영혼을 낚아채주지.
웬투스! 얼려주지. 카르펜터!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준비 좋아! 준비 좋아! 카르펜터!
영혼을 낚아채주지.
카르펜터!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카르펜터! 카르펜터! 카르펜터!
영혼을 낚아채주지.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카드의 힘! 카르펜터!
영혼을 낚아채주지.
카드의 힘! 웬투스!
웬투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카드의 힘! 준비 소환! 카드의 힘! 카르펜터! 웬투스! 웬투스! 카르펜터! 카르펜터!
영혼을 낚아채주지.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카르펜터! 웬투스! 카르펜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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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의 힘! 카르펜터! 얼려주지. 웬투스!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카르펜터!
영혼을 낚아채주지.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카르펜터! 웬투스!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영혼을 낚아채주지.
얼려주지. 웬투스! 카드의 힘!
카르펜터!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영혼을 낚아채주지.
얼려주지. 카드의 힘! 카르펜터! 웬투스! 카르펜터! 웬투스! 웬투스! 카르펜터! 카르펜터! 웬투스! 카르펜터! 얼려주지.
영혼을 낚아채주지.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웬투스! 카드의 힘! 카르펜터! 카드의 힘! 카르펜터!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영혼을 낚아채주지.
얼려주지. 웬투스! 카르펜터! 웬투스!
영혼을 낚아채주지.
카드의 힘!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카르펜터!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영혼을 낚아채주지.
카르펜터! 웬투스! 얼려주지. 카르펜터! 카드의 힘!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카드의 힘!
영혼을 낚아채주지.
이소환! 웬투스! 카드의 힘!
영혼을 낚아채주지.
얼려주지. 웬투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카드의 힘!
영혼을 낚아채주지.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웬투스! 카르펜터! 웬투스!